한동훈 장관이 윤 대통령의 그런 그, 아, 상황을 딱 전해 듣고, 아, 이거는 내가 내 입으로 직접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라고 바로 오늘 아침에, 아, 나는 지금 법무부 장관 수행하는데, 아, 이 최선을 다할 뿐이다. 당대표는 안 나간다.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다 하는 얘기를 분명히 한 것입니다. 네. 한동훈의 마이웨이, 당대표 안 나간다. 예, 바로 이 방송 시작하기 직전에 한동훈이, 아, 국회 법사위를 이렇게 출석을 하면서 기자들이 어제, 아, 여의도 정가를 달군 게 바로 한동훈의 대표 차출설. 그러니까 지금 전당대회가 이말 삼초, 이월 말이나 삼월 초로, 어, 지금 이 전당대회 시기가 조율 중에 있는데, 예, 당대표는 지금의 뭐 여러 사람들이 있죠. 예, 김기현, 뭐 안철수, 또 뭡니까, 예, 어, 또, 예, 황 대표, 예, 전에, 어, 이 당대표를 했던, 네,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또 이 뭡니까, 나의연도 있고요. 또, 어, 부산에서 오선을 한 또 이 의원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자천, 타천으로 거론된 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다음 총선에서 이기려면은, 네, 수도권에 어느 정도, 어, 먹힐 사람이 필요하다. 더더군다나 이공삼공, 이른바 엠지세대에 어필할 수 있는, 어, 그런 분, 수도권에서 충분히, 어, 돌풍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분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미 출마 선언을 한 분 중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별로 이렇게, 어, 이 우리 당원들이 마뜩지 않아 한다라고 얘기를, 어, 한 상황인데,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아주 평지풍파가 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가 윤석열 대통령과 최근 두 번에 걸쳐서 독대를 한 상황인데, 두 번에 걸쳐서 독대를 한 그 이후에 저런 얘기가 나왔으니까 아마도 윤 대통령이 한동훈 장관을 염두에 두고, 어, 저런 얘기를 전한 거 아닌가라고 그런 그 유추해서까지 겹쳐서, 어, 어제 하루 종일 이렇게 여의도를 뜨겁게 달구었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올, 어, 십이월 말에, 예, 이 개각, 총리를 비롯해서 부분 개각이 이루었을 때 법무부 장관도 살짝 한동훈에서 다른 사람으로 바꾸고 한동훈은 이말 삼 초에, 어, 해당하는 전당대회 준비를 할 것이다. 그런 말이 그럴듯하게 번졌는데요. 예, 바로 한동훈이 그것을 딱 일축을 한 겁니다. 아, 내 갈 길은 따로 있다. 지금은 예, 법무부 장관 업무 수행하기에 다른 것을 신경 쓸 일이 전혀 없다. 단호히 장관 역할에 최선이, 예, 최선을 다하는 것이, 어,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린다 하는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해가지고 당대표 나는 안 나간다, 나갈 수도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네.
술자리 의혹, 이게 또 십억 손배소 기자가 질문을 하자, 예, 분명한 선례를 남겨야 했기 때문에 내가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런, 어, 일부 일각의 어떤 그, 그래도 법무부 장관이 그렇게 하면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지적에 대해서 분명한 선례를 남겨야 된다라는 그런, 어, 이 필요성에 있어 했다. 예, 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수사 가능성 여기에 대해서도 법을 초월한 통치행위는 불가하다. 법 위에 대통령, 아니 대통령을 역임한 사람들이 법 위에 군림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내용이다 하는 내용을 말씀을, 어, 이, 분명하게, 예, 오늘 한동훈 장관이 얘기를 한 겁니다. 네. 수도권 대표론을 언급한 주호영이 어제 얘기를 한마디 한 것이 바로 친윤의 또 집중적인 그 포화를 맞고 있죠. 친윤의 대표 주자 중에 한 사람이 장제원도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누구를 위해서, 어, 이 한동훈의 차출설을 그것도 원내대표가 얘기를 꺼내느냐. 원내대표는 국회 내에 산적한 현안이 얼마나 많은데 어, 지금 그런 산적한 현안 대신에 당대표를 특정인을 염두에 두는 듯한 발언을 해서 당내 분란을 만드느냐, 이건 안 될 말이다 라고 친윤들이 지금, 예, 들고 일어난 상황입니다. 예, 거기에 윤석열, 어, 이 측근들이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 겁니다. 예, 당권에 윤석열 대통령이 누구를 이렇게 특히 한동훈 장관을 염두에 두고 예, 원내대표의 얘기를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보도들이 나가자 상당한 윤 대통령이 불쾌감을 표시를 했다는 것이죠. 야, 이거, 이거 내 뜻이 아니잖아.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오히려 장관직 수행하는데 방해가 된다 하는 얘기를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얘기를 한 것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지금 얼마나 할 일이 많고 또 지금까지 잘해왔다고 생각하는데 장관직 수행에 자꾸 저렇게 차출이 된다라고 하면은 누가 장관의 영을, 영이 서겠느냐 하는 그런 내용이 된 거니까요. 네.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윤 대통령의 그런 그, 아, 상황을 딱 전해 듣고, 아, 이거는 내가 내 입으로 직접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라고 바로 오늘 아침에, 예, 기자들이 묻는 답변에 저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아, 나는 지금 법무부 장관 수행하는데, 아, 이 최선을 다할 뿐이다. 이게 내 단호한 그런 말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단호한다는 얘기도 본인이 한 것이니까요. 즉 당대표는 안 나간다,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다 하는 얘기를 분명히 한 것입니다. 네, 아, 제가 별도로 따로 그 말씀을 드릴 것, 어, 그럴 시간을 지금 갖겠습니다만은 뭐 파죽지세라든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요. 한동훈이 바로 이때 당대표를 수행한다. 예, 이거는 득보다 실이 더, 어, 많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득도 있겠죠. 당연히. 어, 참신하네.
아, 오십의 당대표, 예, 그러고 사실, 아, 야당의 어떤 의원들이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아, 아주 안달이 난 상황에서도 말로 조목조목 이렇게 조곤조곤 제압을 하는 모습이 신선하네. 예, 그렇지만 지금 현재의, 예, 국민의힘의 당대표로서의 한동훈, 예, 이거는 득보다 실이 더 많은 카드로 저는 생각을, 에, 하고 있고요. 한동훈의 지금 당대표 안 나간다는 선언, 이것은 적절한 시점에서 아예 딱, 예, 아, 못을 박은, 아, 사안이라요. 네. 대통령의 깊은 뜻을 전혀 헤아리지 못하는 주호영이네요. 정말 답이 없습니다. 도이님. 네. 그렇군요. 거리의 투사이시네요. 나영수님. 멋져요. 오늘도 무슨 행사가 있나요? 우리 나영수님이 거리의 투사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제가 앞글 댓글을 잘 몰라서 어떤 거리의 투사인지는 예, 예, 나중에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예, 관련해서 친윤 모임, 여러분들 민들레라고, 아, 들어보셨죠? 민들레라고는 친윤 모임이 있었는데, 네, 그때 권성동 장제원이 주도를 해서, 아, 친윤, 즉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어, 보위를 하고, 예, 그 세력화했던 그 민들레가 바로 오늘 국민공감이라는 이름으로, 어, 다시 출범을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권성동과 장제원이 좀 불편한 관계, 아, 상황이라, 예, 이 모임이 바로 추진이 안 됐었는데, 예, 오늘 출범한 국민공감에는 권성동과 장제원이 함께 참석을 하고 상당히 일치되는 모습을 보여주겠는데요. 네, 여당 의원이 육십팔 명이 국민공감의 회원으로 등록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국민의힘의 의원이 지금 백십오 명이죠. 예, 일, 이로 백십오 명이 국민의힘 의원인데 육십팔 명이 등록을 했다는 얘기는 과반이 훨씬 넘는 상황이니까, 예, 국민의힘의 최대 주류 세력이 된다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막 국민공감이 오늘 출범을 했는데, 예, 이 상황에서 친윤, 예, 아, 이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예, 장제원이, 아, 자꾸, 어, 이렇게 한동훈의 차출설, 당대표설, 예, 이걸 꺼내는, 예, 원내대표, 저거 지금 당에 지금 분란을 야기하고 있다. 지금 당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바로, 어, 또 대통령의 불쾌감을 지금 표했다라는 그런 주의의 전언이 있자 한동훈의, 아, 이 워딩이 바로 나온 것입니다. 예, 불필요한 소모전이 있을 필요가 없죠. 아, 계속 지금 앞으로도 뭐, 아, 이 열흘 한 달 동안 한동훈이 대표로 나온다 안 나온다 본인은 한마디도 안 하고 하면은 얼마나 또 불필요한 소모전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적절하게, 예, 나 당대표 나가지 않습니다. 예, 뭐, 어, 그럴 일 없을 겁니다. 라고 딱 단도직입 얘기한 것은, 아, 상당히 시적절했다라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
네, 우리 봉화고충령님도 예, 들어오셔가지고요. 금비님께도 한 잔 달립니다. 잘 받으세요. 예, 그날 그 팬 미팅에 참석했던 분들은 참 아주 이제 훨씬 더 가까워졌네요. 한 잔을 날리고 잘 받으세요. 네, 이름이 좀 그렇네요. 민들레도 이번에 문제가 돼서 국민 공감이라고 했는데 열린 공감 티비도 좌파 유튜브 같은 였던 거 아닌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예, 열린 공감 티비 저게 저기에서 예, 찢어져 나온 게 바로 더 탐사입니다. 예, 열린 공감 티비가 한 두세 사람이 이렇게 한 건데 저기서 자기, 자기들끼리 뭐 갈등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한 사람이 뛰쳐나와서 한 게 바로 그 더 탐사라는 그런 그 일 인 유튜버인데요. 네, 열린 공감 티비하고 국민 공감하고 조금 이제 공감이란 말이 들어서 지금 말씀을 해 주셨네요. 네. 그렇군요. 봉화고추농장님 김장 만나게 하시고요. 침이 고이네요. 수육과 겉절이에 좋아. 아, 봉화님이 오늘 김장을 만나게 하셨다는 얘기네요. 저도 지금 침이 고입니다. 네, 수육과 겉절이 정말 끝내주죠. <laughs> 예, 보리스님이 제 예, 입안에 침을, 예, 침이 아주 적극적으로 막 분, 분출이 되는 그런 그 원죄이십니다. 네, 그렇군요. 봉화형 받을 테니 던져주세요. 금비님, 민, 민들레는 유시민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김나영님. 네, 이름 그 자체가 정체성인데요. 국민공감, 야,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이름이네요. 라고 박보라님이 그 말씀을 해주신 주신 거죠. 네, 좋습니다. 네, 친윤 모임, 네, 민들레가 국민공감으로 다시 단장을 해서 오늘 출범을 한다는 얘기. 예, 한동훈 차출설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대단히 불쾌감을 예, 표시를 한 직후에 한동훈 장관이 아, 난 절대 당대표로 안 나간다라고 하는 my way, 내 갈 길 따로 있다라고 하는 예, 그런 어, 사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한동훈 관련해서는 제가 아, 이렇게 이 하이파이브 시간에는 너무 시간을 많은 비중을 둘 수가 없기 때문에 뭐 파죽지세라든가 이런 별도의 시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과 분석과 예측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이슈로 들어가기 전에 만평을 살펴보겠습니다. 만평입니다. 헐크 원, 헐크 투 이렇게 돼 있네요. 예, 헐크 원은 뭡니까? 아, 이천이십 년 윤석열, 또 민주당이 키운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헐크가 아, 갑자기 몸이 저렇게 예, 거대하게 변하는 것이 헐크였죠. 예, 옛날에 그 미국 드라마 미드에서 나온 그 헐크였습니다. 근데 헐크 투는 이천이십 년 한동훈이 역시 이천이십사 년 한동훈이 미, 민주당이 결국 윤석열 대통령도 만들고 차기 리더로서 한동훈도 저렇게 헐크로 만들었다 하는 얘기, 그 한 컷의 만평으로 윤석열과 한동훈을 대비를 했네요. 예, 요거는 착점이 굉장히 예, 좋습니다. 민주당이 키운 이공이십이 년 윤석열 올해 대통령이 됐으니까요. 또 헐크투는 민주당이 키운 이천이십사 년 내년 한동훈.
그렇습니다. 네. 민주당은 참 그 뭡니까 엑스맨들이 많이 있죠. 예, 윤석열 또 한동훈 또 뭐 또 여러 사람을 이렇게 정치적인 거물로 만드는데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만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만평입니다. 월드컵 여행 끝낸 한국 축구, 아유 짜증납니다. 왜 브라질에 져서 이제부터는 감동과 기쁨 없는 뉴스만 남았네. 그래서 짜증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정치, 사회, 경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스포츠만 빼고 월드컵만 빼고 다 짜증나는 뉴스, 뭐 민노총이 어떻고 화물연대가 어떻고, 어, 이 경제 성장률이 지금 뭐, 어, 추락을 할 가능성이 있고 또 금리는 지금 뭐, 아, 시나브로 계속 뛰고 하는 그런, 아, 내용이죠. 그래서 월드컵 끝난 상황이니까 짜증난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것도 착점이 좋습니다. 오늘 두 가지의 만평, 예, 요거는, 아, 착점이 아주, 예, 신선한 착점으로 저는 판단이 듭니다. 네.